여기 갑바펑. 밑에 하얀색이 갑바펑.
오, 많다, 애들.
어, 나도 쏜다. 어, 쏴. 어, 잠깐만. 잘못했다. 헤헤.
어?
어, 나 추방됐다.
어, 옆구리는 추방됐는데?
예, 아니, 마우스만 돌려도 활동이 없는 걸로 치는데? <laughs>
<laughs> 나가죠.
어이구.
<laughs>
아, 움직여야 되는구나. 아, 난.
<laughs>
<laughs>
샷건 파워.
디엠알.
다시 디엠알을 써볼까? 응? 세 칸.
오!
오,
와, 씨, 문 열자마자 만났어, 씨.
한번 제거. 뒤에 위, 위.
이십일 미터 여기, 예, 이십, 얘가 놀라왔어요. 뒤에 쓰러짐? 앞에만? 앞에 쓰러짐. 전멸, 전멸.
아, 위에 있네.
어. 일 층 벽이랑 이 층. 일 층 벽. 와. 쓰러짐 일 층. 가빠펑. 제 화염 전, 폭, 폭탄 전문가다.
와이씨. 창문에 빼꼼하고 있어요.
네.
보고 있다.
아이씨.
씨. <laughs> 이 층 옥상, 어이구.
이 층에 난간.
아이고.
어, 뭐야?
와, 뒤에 있다. <laughs>
아, 씨.
뭐야?
오.
다시 하시죠.
바로 뒤, 바로 뒤.
옥상에 있네.
아, 다시. <laughs> 옆뒤, 옆뒤, 옆뒤.
기차인데, 쟤네? 현성은 기차인데?
어, 기차 있어요, 기차 있어. 아, 자차도 이런 게 잡혀. <clears throat>
엄마.
하필 기차가.
지금
위, 내 위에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일 층. 우와, 뭐야. 어, 잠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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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둘.
왜 하나 더
적색 카드.
어? 쟤 내렸다.
네, 내렸어요. 무장 부르고 바로 잡죠, 그냥. 뒤에다 부를게요. 현상 끝났네?
어? 어?
어?
<laughs> 설마 했는데.
설마.
<laughs> 올라갈 수는 있어요.
아, 먹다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집 안에서? 집 안에서 먹어진다.
어? 어, 되네. 이런 방법이.
차 탄다.
하나 터트려 볼까요?
무력화 일단.
여기 둘 뒤 나와 있어요.
네, 확인했어요.
어, 여기 위에도 떨어진다, 애들. 굳이 붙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뒤에 왔다. 뒤에 왔어요. 갑바포.
여기 있어요. 끝, 끝, 끝.
아, 나이스.
그, 에이씨, 혹시나 했더니.
안 없어서 혼날 뻔했네.
어, 옆구리님 덕분에 살았네. 아, 약하긴 하다. <laughs>
네.
어차피 죽을 거.
아빠빠고. 무닥, 무력화 쓰러짐.
터, 터짐, 터짐.
앞에 차. 앞에 차.
뭐야?
팀전멸.
오, 여기 하나 올라, 오, 왔다. 낙하산인가?
응.
왔다, 왔다, 왔다.
갑바펑 쓰러짐.
가파펑.
내렸어.
옥상인가?
밑이에 밑. 슬슬 걸어온다.
경찰하고 수영장으로 올 것 같은데. 뛴다. 혼자 아닐 것 같은데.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응, 올라갔다.
가파펑. 여기 옥상. 옥상 가파펑 쓰러짐.
벽에 붙어있나봐요.
여기 있어요. 여기.
내렸다, 내렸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둘 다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잡은 것 같아요.
예. 하나 썼어요.
아까펑.
됐다, 됐다, 됐다.
크레인에 있네요.
하나 쓰러짐. 하나 쓰러, 둘 쓰러짐. 차 뒤에.
나이스.
어, 앞에 쏴준다.
벌집을 건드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괜히 들쑤셨나.
위에,
옥상 뚫어볼까요, 옥상?
쌍둥이.
위에 있으려나? 달려, 달려.
<laughs> 이게 달려야 되겠다.
기도비닉 따위.
물량.
<laughs> 기도비닉 따위.
달려. 문에 열려있고. 달려. 없다.
예. <laughs> 좋은 선택.
가야 돼요. 또 가야 돼. <laughs> 갑바 먹히지.
저기도 있고. 아빠펑 쓰러짐.
어, 뭐?
쟤 죽였고. 오른쪽에도 뛴다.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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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샵이 하나 있어요. 주황색이 하나.
아이, 겁나 와리가리 뛰네.
아, 진짜.
못 잡았어.
어머! 쏘는데? 밑에서 쏘.
어디 있었어?
들어왔어요, 건물. 들어왔어요. 얘네 어차피 올라와야 돼서. 쟤 왜 반대쪽으로 올라갔지?
어, 올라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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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빠펑.
쓰러짐, 쓰러짐.
어이씨.
여기 옥상 둘.
거기 없어?
하나 쓰러짐.
오케이, 여기.
어, 왼쪽, 왼쪽에도 하나 더.
옥상 자보 같은데.
여기 이 층에 있다. 쓰러지.
유리창 깨졌어.
들어왔나봐요. 하나는 일단 쓰러지고 딸피. 하나 죽였어요.
하나 쓰러짐. 저기.
정밀공수 무리.
정밀공습.
오, 바로 앞에!
하버퐁.
어디요? 주황핑이요?
어, 평생.
쓰러지. 자. 어? 뒤에서도 뭐 유리창 소리 나는데? 어, 쟤 살았다. 어, 나이스.
살았다.
건너편에 애들 싸우고 있는 애들이 끝인 것 같아요. 자리 잡으시죠, 저희?
그래야 될 거야. 어, 내려왔다. 하나 내려왔다.
어, 또 쏜다. 아우씨, 나 쏜다. 건물 뒤편에서 쐈어.
오,
엎드려 있다, 쟤. 쟤 끝.
잡아 찍을게.
아니, 아니.
옥상, 앞에, 앞에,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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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옥상.
어디 옥상?
건너편이.
아, 어, 놀래, 아씨.
음, 여기 있다, 옥상.
앞에도 하나 쓰러졌고. 뒤에 있어요, 뒤에. 여기.
방패맨인데?
저희 끝.
한, 이제 둘.
이 방패맨.
끝.
우왕.
아이, 이게 뭐라.
이게 뭐람. <laughs>
<laughs>
아싸, 버스 탔다.
아, 약하긴 약하다, 뭔가 진짜, 확실히.
어, 체감이. <laughs> 옛날엔 창으로 찌르는 거면 요즘은, 이번에는 뭔가, 그냥 이쑤시개로 <laughs> 턱턱턱턱 하면서.
이쑤시개 찌르는 느낌.